할렐루야. 네, 오늘은 시편 1편에서 3절까지의 말씀으로 제일 행복한 것은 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 시온성가대 주간이다 보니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경의 말씀의 그 시편의 제일 처음을 깊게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찬양하는 사람들의 모습, 복 있는 사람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지를 좀 깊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우리가 찬양하는 자들의 마음을 가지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들의 온전한 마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본문 2절을 보면은요, 2절은 이 의인과 악인의 특징을 이야기할 때 악인들에 대해서 세 가지의 특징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한 가지의 특징이 있고 악인은 세 가지의 특징이 있다라는 거예요. 먼저 악인들의 특징이에요. 1절을 한번 보세요. 1절을 보시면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을 합니다. 자, 이것을 바꾸어서 생각하면 악인의 특징이 나오는 거예요. 복이 없는 사람들은 악인들의 꾀를 따른다는 거예요. 죄인들의 길에 선다는 거예요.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는다는 거예요. 이게 악인의 특징입니다. 자, 그러면 악인들이 가지고 있는 악인들의 꾀, 오늘 1편에 나오는 1절에 나오는 악인들의 꾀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아, 저 사람 잔꾀를 부리네, 잔꾀 쓰네 하잖아요. 제가 요즘에 정말 웃긴 게요, 저희 아들, 딸들이 4살, 5살 먹었는데 얘네가 잔꾀를 쓸 때가 너무 웃겨요. 그 아이스크림하고 사탕을 먹기 위해서 이 아빠와 엄마를 어떻게 속일까 하면서 이게 눈을 돌리고 머리를 돌리는데 이게 다 보이잖아요. 아, 정말 웃겨요. 얘네가 아이스크림과 사탕을 먹기 위해 또 엄마 아빠를 어떻게 말을 할까 꾀를 부리는 게 다 보여요. 그러면 너무 웃겨요, 뒤에서 보고 있으면. 그런데 제가 이걸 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간들의 잔꾀가 얼마나 웃길까요? 인간이 머리를 얼마나 써봤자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웃기겠어요. 꾀는요, 지혜와 다릅니다. 여러분, 꾀는요, 자기의 것, 자기가 원하는 것, 자기가 가지고 싶은 것, 꾀는 자기중심적인 게 꾀예요. 지혜는요, 반면에 지혜는요, 남을 배려할 때 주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지혜는 자기만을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절대 있을 수가 없어요. 지혜라는 것은 옳고 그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옳은 것을 옳게 만드는 실력이 지혜예요.
어떻게든 저 사람을 옳게 만들 때, 옳은 것을 옳게 표현할 때 생기는 게 지혜라고요. 남을 배려하고 남을 세우고자 할 때 주어지는 게 지혜입니다. 남을 생각하지 않고 배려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절대 지혜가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지식과 자기 꾀만 나와요. 다른 말로 하면은요, 곧 삶의 방법, 삶의 방식이에요. 악인들의 삶의 방식은 그렇기 때문에 다 자기 중심적이에요. 지혜란 절대로 자기 중심에 놓이지 않는 것이 지혜예요. 꾀, 자기밖에 모르는 자, 그 사람의 삶의 방식을 이야기하는 것이 꾀입니다. 악인이에요. 아니, 자기밖에 모르는 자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겠냐고요, 여러분. 이게 깊숙이 들어가면 지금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악인은 하나님을 절대로 자기 중심에 두지 않는 자예요. 삶의 방식과 태도를 하나님께 두지 않는 자, 그걸 하나님은 악인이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 오늘 시편에 나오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라고 나와요. 그러면 악인들은 죄인들의 길에 선다는 거거든요. 길에 선다. 여기가 이게 참 재밌는 방식으로 사실은 쓰였는데 히브리어로 보면 죄인들의 길에 섰어요. 길이라는 것은요, 방향성을 얘기해요. 삶의 방향성을 이야기한다고요. 내가 길을 선택한다는 것은 어떤 길을 선택했다. 그런데 죄인의 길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라는 단어 제가 여러 번 설교 때 말씀드렸죠. 죄라는 것은 빗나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어긋나다라는 뜻이 있어요. 삶의 방향과 삶의 길이 빗나간 사람이 죄인이에요. 죄라는 것은 하나님의라는 과녁을 향해 화살을 쏘지 않은 것을 얘기한다 그랬잖아요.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방향을 향해 가야 하는데 다른 길을 선택하여 다른 길을 가는 것을 죄라고 얘기한다 그랬어요. 제가 이미 여러 번 강조했다시피 죄라는 것은 윤리 도덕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회개라는 것은요, 윤리 도덕처럼 후회하는 것을 회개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180도 변화하는 것, 반대로 돌이키는 게 그래서 회개라고 말씀드렸어요. 방향성을 뜻한다고요. 방향성을요. 삶의 방향이 하나님께 없는 자, 악인이라는 거예요. 죄인이고 악인이요. 세 번째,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은 자가 죄인이자 악인이라는 거예요. 또 여기서도 재밌는 표현인데, 재밌는 것은 성경이 오늘 말씀을 이야기할 때 화법이 이 히브리어로 보면 조금씩 조금씩 더 강하게 얘기하거든요. 강하게 말해요. 처음에는 꾀를 따라가다, 두 번째는 길에 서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데 마지막에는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건 더 강조된 표현이거든요. 자리에 앉는다는 것은요, 그 자리에 머문다는 걸 얘기해요. 그 자리에 틀어 앉아서 그 자리에서 머물어 버린다고, 내 삶의 터전이 이곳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이 오만한 사람이에요? 이 오만하다라는 뜻이 뭐냐면 입을 삐죽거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부모가 자녀한테 이야기를 하는데 자녀가 입을 삐죽거리고 조롱해요. 그러면 이건 무슨 태도입니까? 부모의 말에, 부모의 권위에 도전하는 거예요. 부모의 권위가 전혀 쓰지 않는 거예요. 이게 오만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의 가르침에 내 입을 삐죽거리고 더 나아가서 조롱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그게 오만한 거예요. 자기가 삶의 목표와 삶의 중심을 다 자기 삶의 기준으로 세워놓고서는 그렇게 살아가고 나서는 내가 그렇게 되는 즉시 오만한 사람이 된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단순하게 오만하다 하니까 앞에 서서 떵떵거리고 죄인이라고 하니까 어디 가서 나쁜 짓 하는 게 죄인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윤리 도덕적으로만 타락한 사람을 죄인으로만 우리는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의 삶의 방식, 그의 삶의 방향, 삶의 기준, 삶의 목표에 말씀이 없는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이 율법과 대조하거든요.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묵상한다는 말. 의인을 설명하기 전에 일단 그들은 왜 의인이 아닌 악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느냐라는 질문을 우리가 해야 돼요. 맞지 않잖아요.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말씀을 들으면은요, 부담스럽잖아요. 안 그러세요? 예배 나와서 말씀 들으면은요, 부담스러워요, 솔직히요. 내가 예배 시간은 지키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들리지가 않아요. 아니, 안 듣고 싶어요. 그러니 말씀 듣는 게 제일 힘들고 길어지는 게 힘든 거예요. 부담스러우니까. 그래서 사실 설교가 부담스러운 거예요. 왜? 정곡을 찌르니까. 듣다 보면 나는 좀 복받는 얘기 좀 듣고 싶고 축복이란 얘기도 좀 듣고 싶은데 듣다 보면 싫은 소리거든요. 축복에 대한 이야기는 없거든요. 다른 사람처럼 그냥 저냥 착하게 살라는 말이거든요. 내가 내 중심으로 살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말씀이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변화하고 싶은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배우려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세요? 들으려고 해요. 따르려고 해요. 나이가 어떻든 내가 맡은 위치가 어떻든 내가 진짜 배우고 진짜 따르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듣고 따르려고 해요. 쫓아가려고 한다고요. 쫓아가려고요. 그 사람보다 내가 높다고 말하지 않아요. 왜? 배우고 살아가는 삶이니까.
그래요, 그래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따르고 싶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로 쫓고 싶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진짜 되고 싶은 사람은 어떤 태도를 갖냐면요, 내 꾀를 쫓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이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라는 질문. 내가 안다고, 내가 잘 알고 있다고 내가 지금 걸어가고 있고 내가 말하는 말들이 맞을까요? 내가 그 자리에 앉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그 자리에 앉게 하고 경배하려고 노력하고 있는지를 돌이켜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삶의 모습에서 보이는 거예요. 그게 의인이에요. 도덕적으로 착한 사람하고 이걸 삶으로 사는 사람하고는 전혀 달라요, 여러분. 근데 우린 구분을 못해요. 착하면 믿음 좋은 사람이에요. 그게 아니라고요, 성경은요. 우리는 도덕적인 거랑 신앙의 실력을 똑같이 봐요. 아니에요. 사실은 이거 전혀 달라요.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17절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화면을 보면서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육체의 길과 성령의 길은 절대 공존할 수 없다고 성경은 분명히 얘기해요. 악인의 길과 의인의 길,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묵상하며 쫓아가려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는 절대로 공존할 수 없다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분명히 성경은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이걸 직역하면 이렇게 돼요. 헬라어로 직역하면 너희는 성령 안에서 걸어 다녀라예요. 죄인의 길에서 걸어 다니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방향과 배우고 쫓아가는 길로 걸어가라라는 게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중요하잖아요, 우리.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4절이 이걸 얘기해요. 다 함께 화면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바로 성령의 열매가 맺어진다고요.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드렸어요. 성령의 열매가 몇 가지죠, 여러분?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9가지 아니에요. 한 가지예요. 한 가지. 성품이에요. 모든 성령의 열매는 한 가지예요. 한 가지 열매에서 9가지 맛이 나는 거예요. 9가지 맛이 나는 거라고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게 성령의 열매예요. 하나님과 함께 가는 거예요. 복 있는 열매를 맺어가는 거예요. 성경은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것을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간단하게 말하고 있어요. 이게 왜 복 있는 자예요? 말씀을 보니깐요? 아니에요. 말씀을 왜 읽습니까, 여러분? 말씀을 왜 듣습니까, 여러분? 왜 예배를 드립니까, 여러분? 왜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의 복이 성경, 즉 말씀밖에 없음을 알기 때문에 나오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으면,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나라는 존재는 나도 모르게 악인의 꾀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죄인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오만한 자리에 앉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나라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걸 아는 거예요. 내가 이 악인의 길을 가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라는 것을 아는 거라고요, 여러분. 내가 배고프고 힘들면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내가 아프면 병원에 가야 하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내가 하나님을 따라가고 성령의 열매를 맺고 복 있는 자가 되는 유일한 방법은 말씀밖에 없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읽고 듣고 따라갈 때 복된 자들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에 즐거워하고 이 말씀에 묵상하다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주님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 생각만으로. 그래서 하나님을 궁극적으로는 1분도 놓치지 않는 삶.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내 생각대로 될 것을 아는 사람. 기도하지 않으면 내 심정대로 갈 것을 아는 사람. 기도하지 않으면 내 분노대로 살아갈 줄을 아는 사람, 내 마음대로 살아갈 줄을 아는 사람. 그러기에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말씀을 보고 듣고 주님만을 찬양하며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그 사람은 복된 사람이 된 거예요. 왜냐? 복에 붙잡혀 있으니까. 오늘 시편 1편 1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한글 성경은 이렇게 시작하는데, 사실 이걸 히브리어로 문자를 직역하면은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행복하도다 무엇 무엇을 하는 사람은 이라고 사실은 풀어가요. 직역을 하면요. 행복하도다 무엇 무엇을 하는 사람. 이 복이 있는 이라는 단어는 곧 똑바로 가다 의미를 가지고도 있어요. 즉 아까의 해석까지 합치면 하나님과 함께 곧게 똑바로 걸어가는 사람, 즉 빗나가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붙잡고 걸어가는 사람은 행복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파생하는 단어가 성공하다에서 나와요. 이런 의미가 확장되어 가는데, 그러니 곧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똑바로 걸어가는 사람이 성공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제시한 삶을 똑바로 곧게 걸어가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 복 있는 사람, 이것을 가지고 이것을 알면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시작된다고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제시한 길을 가지 않고 자신의 꾀, 내 생각대로 가는 자, 자신의 안목만을 믿고 가는 자, 그런 자는 다 악인이라고요. 그런 사람은 뿌리가 깊지 않다고요. 뿌리가 없다고요. 오늘 확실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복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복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놓치면 그게 불행한 거예요. 왜일까? 우리는 다 내가 살고 싶은 방향이 있고 내가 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다 내가 앉고 싶은 자리가 있어요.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저도 죄인이고 주님을 따라가는 하나의 사람, 그 사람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상황에서든 똑같아요. 딱 한 가지 생각만으로 사는 것 같아요. 어떤 억울한 일이든 어떤 힘든 일이든 무슨 일이 있어도 주님은 아신다. 주님의 일만 하자. 주님은 알고 계신다. 그 주님이 무슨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다. 그리고 그 주님은 모든 것을 바꾸신다. 하나님 때문에 봉사했고 하나님 때문에 헌신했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열심히 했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섬겨왔지, 내가 인정받고 내가 정당하고 나를 알아주기 바라는 것은 오만한 자리라고요, 여러분. 믿는 우리는 자리 싸움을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섬기면 되는 거예요. 그냥 따라가면 돼요. 따라가면은요, 그냥 주님 쫓아가기만 하면 된다고요. 거기서 무엇인가를 그나마 그 조금이라도 얻어보려고 꾀를 쓰니까, 아이스크림 사탕 좀 얻어보려고 애를 쓰니까, 그게 틀어지면 그냥 울면서 떼쓰고 다른 길 가고 마음에 안 든다고 그냥 발차기 하는 거예요. 엄마 미워, 아빠 미워, 입 삐죽 하면서요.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신 거예요? 행복한 자는 하나님 때문에 복과 함께하기에 나는 복을 누릴 것이다라는 확신 가지고 여러분들 사셔야 된다고요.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면 나는 복과 함께하기에 내가 복이다라는 생각으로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 있으셔야 된다고요. 할렐루야잖아요. 그것이 하나님을 붙잡는 싸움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태도를 갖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복 있는 자의 의인의 특징이에요, 여러분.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17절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화면 보면서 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아멘. 자, 시몬한테 복이 있대요. 왜 복이 있습니까? 예수가 복이니까요. 복이 옆에 있으니, 예수와 붙어 있으니 시몬도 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복이 없는 것은요, 예수와 떨어질 때예요. 떨어질 때. 여러분이 예수님과 떨어지는 그 자체가 복이 없는 자들이라고요. 그러니까 말라가요. 예수와 떨어져 있을 때, 예수님 생각나지 않을 때 내 영혼이 말라가고 핍박되어지고 이 시절 떠나 생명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이 생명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이 말라간다고요. 예수와 함께하지 않으니까요. 증상이 생겼어요. 아프면 병원에 가듯이 우리의 삶이 말라가면 예수께로 가야 되는 거예요. 즐거이 주님 앞에 찬양하면서 주님 말씀 따라가고 무릎 꿇으면서 다시 주님을 회복하면서 나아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행복을 찾으세요. 행복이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행복이 로또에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을 로또만 한 사람으로 만들지 마시게요. 현대인의 성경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아까 나왔던 말씀이죠. 17절에 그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이 뭐라고 풀어나가면, 시몬아, 너는 참으로 행복한 자다라고 해석해요. 복이라는 것은 상대적으로 볼 수 있어요. 저 사람은 더 복되고 나는 조금 복 덜 있어 할 수 있는데 행복은 달라요, 여러분. 행복은요, 참으로 행복한 것은요, 이 가치를 할 수가 없어요. 복의 근원을 알아보고 고백하고 복에 붙어 있으니 나야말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그러잖아요. 오늘 시편 1편이 이렇게 시작한다 그랬습니다. 행복하도다 무엇 무엇을 하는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 여호와로 행복한 사람, 여호와로 고백하는 사람, 여호와만이 찬양의 이유가 되는 사람, 여호와께 붙어있고 말씀을 따라가려고 애쓰는 사람, 그런 너는 행복할 것이다. 왜냐? 너는 복이 될 것이기 때문에. 당신이, 여러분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이십니다. 내가 가는 곳에 예수의 행복이 드러날 것이니까요. 여러분들이 밟고 있는 땅에 예수의 행복이 드러날 것이니까 여러분들은 행복한 사람이 되시는 거예요. 내가 가는 곳에 예수의 은혜가 드러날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행복한 사람이 될 것이에요. 그게 복이라고요. 복!
기독교인들의 복은 세상 사람들의 생각의 복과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세상 것으로 판단해서 내가 시들어버렸고 내가 마르고 판단하고 그렇게 고백했다면 여러분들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대로 고백했다면 회개하셔야 돼요. 나는 세상 사람의 방식으로 성경과 말씀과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구나. 여러분, 이거 빨리 회개하셔야 돼요. 예수, 오직 예수로 회개하셔야 돼요. 나는 오직 예수 때문에 행복합니다. 나는 예수 때문에 주를 섬기고 따를 수 있습니다. 나는 예수 때문에 말씀에 순복합니다. 나는 예수 때문에 웃을 수가 있습니다. 나는 예수 때문에 감사할 수가 있고 예수 때문에 삐죽거리는 것이 아니라 아멘할 수 있습니다. 나는 복과 함께하는 자이고 복을 받을 자인 것을 알기 때문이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복이십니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을 회복시키셔야 돼요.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의 복이 되고 여러분과 같이 있는 사람들에게 그 복이 흘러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실 제일 불행한 말이 이것입니다. 사실은요. 주님, 쟤 때문에, 저 사람 때문에 제가 망했어요. 저 사람이 붙어있다가, 저랑 붙어있다가 나 신앙도 잃고 삶도 무너지고 내 삶이 정말로 파탄이 됐어요. 이게 제일 불행한 거예요. 제일 행복한 건 이거예요. 주님, 저 사람이 있어서, 저 사람이 나와 함께해서 내가 기뻤고 주님을 말씀을 따라가는 걸, 걸어가는 걸 할 수 있었어요. 저 사람이 예수와 붙어 있어서 나도 예수와 붙어 있을 수 있었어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가장 존귀한 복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똑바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내 신앙이 조금이라도 비틀어져 있거나 내 방향이 잘못되어 있다면 주님 똑바로 바라보세요. 얼마 남지 않은 올 한 해 예수로 인해 즐거워하고 예수로 인해서 찬양하고 예수로 인해서 예배하며 예수로 인해서 무엇보다 말씀을 즐거워하시는 주님 안에 붙어 있으시는 형통한 삶을 사시는 우리 시온성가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제일 행복한 것이 무엇인지 복에 대해서 다시금 깨닫습니다. 내가 복이고 나와 함께 있는 자들이 복의 근원들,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내 삶이 가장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예수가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 가지고 주님의 행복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그래서 주님을 이 행복함에 견뎌서 덧입혀져서 가장 기쁘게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